솔로몬 왕 하면 우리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첫째는 바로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죠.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성전 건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시작했던 그 출발점은 역시 솔로몬의 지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지혜를 주셨죠. 솔로몬의 지혜가 뛰어나다는 것은 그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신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스스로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지혜의 소유자라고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결국 이스라엘의 부귀 영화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로웠기 때문에 나라가 번영을 이루었고 많은 업적을 이룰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지혜는 누구에게서 왔느냐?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인 거죠. 그런데 솔로몬이 지혜롭다는 것은 그 나라, 그 백성들에게서 인정을 받고 또 칭송을 받을 수 있을, 있었을지 몰라도 그러한 명성이 그 나라 안에서만 머물렀다면 그것은 우물안 개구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도 우리끼리만 똑똑하고 잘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우리 안에서는 잘한다고 하지만 전 세계 사람들과 견주어 보면 실력이 훨씬 모자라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진짜 잘하는 사람은 우리 안에서만 잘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과 견주어서 잘하는 것이 진짜 잘하는 거죠. 예전에 우리가 국력이 약하고 또 우리가 실력이 약할 때는 우리 안에서만 잘해도 잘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 글로벌 시대에서는 세계 사람들과 견주어서 잘해야 진짜 잘하는 것으로 인정을 받지 않습니까? 나라가 부강해진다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과 견줄 때에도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전 세계 사람들보다 앞서는 것이 있을 때 그 나라가 부강해지고 또 그 사람이 뛰어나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그랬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는 대단하다, 이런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나라 밖 주변 세계에서도 인정받을 만큼 뛰어난 지혜의 소유자냐. 소문은 났지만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런데 스바 여왕의 방문이 그것이 단지 소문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것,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이야기, 솔로몬의 업적 가운데 이 스바 여왕의 방문은 매우 의미 있는 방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어느 나라의 여왕인가? 매일 성경에 나와 있듯이 오늘날 예멘으로 알려진 아라비아 반도의 남서쪽 해안에 있는 셈족 왕국이었습니다. 무역업이 발달하고 나름대로 상당히 부유한 나라였는데요. 이 스바의 여왕이 사절단을 데리고 솔로몬 왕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국력이 커졌다는 것이고 솔로몬의 명성이 주변 세계에 널리 알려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방문해 보고 싶은 거죠. 미국이 부강한 나라가 되었을 때 주변의 작은 나라들은 미국을 다 방문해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가서 얼마나 발달하고 또 얼마나 화려하고 부강한 나라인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려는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았습니까? 스바 여왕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았다. 솔로몬이 이처럼 유명해진 것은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죠. 이런 표현을 여기서 콕 집어서 넣은 것은 솔로몬은 항상 무엇을 잊어버리면 안 되냐면 나의 지혜는 내 것이 아니고 나로부터 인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죠. 사람은 근본이 악하기 때문에 내가 지식이 많거나 지혜가 많거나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되거나 자신의 지위와 명성이 높아지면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교만해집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모두가 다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으려면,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으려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말로만 사람들에게 립서비스하기 위해서 하는 표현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잘 될 때, 잘 나갈 때, 오히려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을 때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태도를 취하지 않으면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도 깨닫게 되고요. 우리 주변을 돌아봐도 금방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교만이 눈에 보이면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되냐면, 나도 하나님 앞에 교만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빨리 깨닫는 게 좋습니다. 교만한 사람이 교만한 사람을 제일 보기 싫어하거든요. 아, 내가 다른 사람의 교만을 불쾌하게 여기고 못마땅하게 여긴다는 것은 나 역시 여전히 교만하기 때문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게 매우 중요하죠. 솔로몬의 명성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지 이 스바의 여왕이 직접 와서 확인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그만큼 스바의 여왕이 힘을 가진 왕이라는 거죠.
그리고 솔로몬 왕을 방문할 때 우리가 이, 이처럼 부강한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습니다. 뒤에 보면 알겠지만 그가 얼마나 많은 금을 가지고 왔냐면요, 백이십 달란트, 백이십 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솔로몬에게 드립니다. 십 절에 보면 이 백이십 달란트가 얼마나 많은 양의 금이냐면 두로왕 히람이, 두로왕 히람이 갈릴리의 땅을 받고 솔로몬에게 바친 금의 양과 똑같습니다. 이게 사 톤입니다. 사 톤. 한 돈이 몇 그램입니까? 삼 점 칠오 그램입니다. 십 그램도 안 돼요. 근데 사 톤이라는 것은 사천 킬로그램이라는 거잖아요. 어마어마한 양을, 뭔 땅을 받은 것도 아니고 무슨 물건을 산 것도 아닌데 그냥 드린 거잖아요. 그만큼 부유하고 부강한 나라라는 것이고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감탄을 하여 드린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라면 이걸 드려도 아깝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진짜 그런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아마 솔로몬 왕이라 할지라도 풀지 못하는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문제는 다 조사해서 가지고 왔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지식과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날 전문가들이 많죠. 그만큼 학문의 깊이나 넓이가 보통 사람들보다 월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의 지식은요, 어떤 지식이냐면 세분화되어 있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자기 분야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무지한 경우가 많고요. 같은 분야라 할지라도 자신과 다른 분야와의 어떤 연관성에 대해서는 깊이 이해하고 통찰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가 인문학이 상당히 사람들에게 많이 소개가 되고 유튜브라든지 방송을 통해서 이런 공부를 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해서 사람들에게 소개가 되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지 못하는 다양한 지식들을 사람들에게 그 소개를 하면 사람들은 듣고 감탄을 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아는 것이 많을까? 사람들이 놀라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다 자기 분야만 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과학이다 그러면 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도 과학의 전반적인 것을 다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아는 부분만 이해하고, 뭐 예를 들면 무슨 천문학이라든지 물리학이라든지 생물학이라든지 그곳에서도 자기가 아는 분야에 대해서만 깊이가 있지 다른 분야는 잘 모르거나 기본적인 지식만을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런 전반적인 분야에 대해서 오랫동안 깊이 연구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그 과학 분야 사이의 연관성까지도 연구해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아, 저 사람은 참 깊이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범위가 다양하구나. 이런 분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의 강의를 들으면서 야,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모르는 뛰어난 지식과 지혜의 소유자들이 많이 있는 거죠. 무림의 고수들, 숨어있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지혜는 바로 그런 사람들과 같은 거죠. 또 그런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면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지혜를 보고 크게 감동했을 뿐만 아니라 그 지혜가 발현이 된 건축물을 통해서 이 스바 여왕은 매우 놀란 겁니다. 그 내용이 나오죠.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돼요. 스바의 여왕도 부귀 영화를 누리는 왕이었기 때문에 그 나라도 매우 화려하고 발달했을 겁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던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건축물이 솔로몬의 것과 비교가 안 되더라는 거죠. 월등히 솔로몬의 것이 탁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감동을 한 거죠. 그래서 육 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스바 여왕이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사람은 보지 않으면 믿지 못하지요. 그런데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솔로몬의 그 지혜가 얼마나 뛰어난지 소문은 자자했는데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그런데 직접 와서 확인해 보니 그것이 사실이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솔로몬의 그 명성이 주변 세계에 널리 알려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로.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지혜로운 사람, 지식이 풍부한 사람들과 교제하면 배울 것이 많잖아요. 그 듣는 것만으로도 예, 기쁨이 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니까 그 신하들과 백성들이 얼마나 복이 되겠느냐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 주변의 사람들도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것 얼마나 귀한지 모르죠. 믿음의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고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으로 인하여 그 가족들이 복을 누리게 됩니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예, 무장된 그 어머니의 지혜가 자녀들에게 지혜가 되고 복이 되게 하는 거죠. 지혜로운 어머니 밑에 지혜로운 자녀들이 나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통하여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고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내용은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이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우리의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이 되어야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솔로몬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일입니다. 자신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솔로몬의 이 명성, 이 부귀의 그 밑바닥에는 뭔가 불안함이 흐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마지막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잘 되고 잘 나갈 때 뭔가 불안하잖아요. 그것이 좋은 마무리로 끝이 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처음에 그 마음가짐이 끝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어느 순간 변질이 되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 때문이죠. 사람이 너무 잘 되고 잘 나가면, 너무 똑똑하고 지혜로우면 그것이 마치 내가 스스로 그렇게 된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대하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스바 여왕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으로부터 솔로몬은 무슨 얘기를 듣습니까? 당신의 지혜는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렇게 왕이 되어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이 명성이 자자한 것은 그 기원이 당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여왕의 말을 통해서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아, 결코 내가 방심해서는 안 되겠구나. 자만해서는 안 되겠구나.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항상 이것을 우리 모두도 생각을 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셨을 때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나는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인을 스바 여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엄청난 선물을 하지요. 그 선물은 곧 솔로몬의 지혜가 그만큼 뛰어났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스바 여왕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복을 더하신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정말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